기장군은 대한민국 안전대전환 집중안전점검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정종복 기장군수가 토목, 건축 분야 민간 전문가와 함께 오월 이십사일 장안읍 소재 건축공사 현장을 방문해 안전점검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군수는 이번 건축공사 현장을 방문하여 공사장 시설물 안전관리, 작업자 안전 수칙 준수여부, 기타 공사장 안전 관련 사항 등에 대한 민간 전문가들의 설명을 들은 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시설 점검을 함께 했습니다. 정종복 기장군수는 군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안전 분야의 정책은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하며 집중안전점검 기간뿐 아니라 평상시에도 군민의 안전을 위해 최선의 정책을 실시하여 사고 예방에 철저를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대한민국 안전대전환을 위한 집중안전점검은 우리 사회 전반의 위험 요인을 발굴 해소하고 시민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해 중앙부처 지자체 국민이 함께 참여하는 사회적 안전운동입니다. 기장군은 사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이십일일까지 육십일 일간 건설 현장, 교량, 어린이 이용시설 등 열 개 분야 여든다섯 개소 시설을 대상으로 민간 전문가와 함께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상 부울경뉴스티비입니다.